뭐야? 아, 뭐야, 이거 핵이잖아. 와.
No! God, please, no!
너넨 다 죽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. 여기 가슬아슬하게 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총이 바로 앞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내 주변에 아무도 없고, 하지만 총이 없고. 아싸! 하! 하! 와, 기합을 넣으면서 하면 좀 더 잘 맞습니다. 첫 기합이 좀 작아가지고 안 맞았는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 Wow. Wow.
아, 저기 있다. 확인. 자식 봐라.
Wow.
와우, 깔끔.
Wow.
좋았다. 어, 뭐 앞에 차 있어. 잠깐만. 가, 가, 가. 아, 형님! 뭐야, 얘. 아, 앞에 차도 있는데, 잠깐만. 차가 대져 있어, 여기. 이거 봐. 안 돼! 둘, 셋, 넷, 다섯. 죽었다. 나이스.
Wow.
죽었고.
뭐야 얘. 얘 뭐야? 아, 다 일로 오는 거야 전부 다. 오, 뭐야? 딴 데 쏜다. 야, 도망가자 친구야, 도망가자. 치면 내려야 돼. 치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거는 그대로 치면 됩니다.
두 명, 두 명.
아, 나 한쪽은
여기 능선 보였지? 둘 다?
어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나이스.
자, 나
화소리 들고
일단 확킬, 확킬. 통.
못 쏜다, 잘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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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네.
골라래. 양가. 슬러, 슬러. 이거 뭐하냐?
두 명, 두 명. 한번 이겨봐, 이겨봐. 아.
아하! 이 자식들아, 이 자식들. 연막을 왜 뿌렸을까, 저기.
야, 국뽕 비트 한번 달려줘.
어! <laughs> 아니, 뭐야. 야, 이씨. 어, 안 먹어졌어. 온다. 와! 아! 어떻게 이럴 수 있죠? 와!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컴온! 구독 출발!